스타링크, 위성통신 우주 인터넷 시대 열다. 전 세계 어디서든 연결되는 미래가 다가옵니다. 스타링크는 현재 오천 개 이상의 위성을 발사했고 최종 목표는 사만 이천 개 위성 구축. 이로써 농어촌, 산간, 해양, 항공기 어디서든 초고속 인터넷이 가능해집니다. 아프리카, 동남아시아, 남미 같은 인터넷 인프라 부족 지역에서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고 우크라이나 전쟁에서도 긴급 통신망 복구로 큰 역할을 했죠. 해양과 항공 서비스도 혁신, 이제 선박, 요트, 항공기에서도 고속 인터넷이 제공되고 기내 인터넷도 한층 업그레이드됩니다. 그리고 스타링크와 테슬라의 협업 가능성. 테슬라 차량에 스타링크를 탑재해 차량 내 초고속 인터넷을 제공하고 자율주행에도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. 스타링크는 이미 가장 큰 저궤도 위성 네트워크로 경쟁사를 앞서고 있습니다. 육지와 결합한 초연결 시대, 스타링크가 만들어갈 미래 기대되지 않나요? 스타링크는 이미 가장 큰 저궤도 위성 네트워크로 경쟁사를 앞서고 있습니다. 초연결 시대, 스타링크가 만들어갈 미래 기대되지 않나요?